오늘은 제가 이번 연도에 원룸을 새로 구했는데 이제 룸투어를 한번 해보고 서울 집값이 되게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토론을 해봐요, 저희. 그리고 쿠팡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룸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은 일단 이렇게 현관이 다이소에서 샀는데 되게 접착력도 좋아요. 이렇게 있고 여기가 바로 화장실입니다. 이건 되게 깨끗해요. 제가 원래 진짜 전 분이 더럽게 쓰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청소 업체랑 다 불러서 청소를 하고 화장실이 되게 좁아서 샤워할 때 잘 조심해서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건 제가 되게 조금 큰 돈 주고 산 그리고 여기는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 체중계랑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다이소 절도입니다. 저희 집이 되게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가구들도 그렇고 노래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안 되겠다 하고 러그를 깔았어요. 여기도 쿠팡 러그고 이것도 쿠팡. 거기는 제가 밥도 먹고 진짜 되게 넓거든요. 넓은 걸로 사서 작업도 하고 공부도 하는 그런 책상입니다. 이건 제가 저번에 이건 정말 진짜 오래 쓰고 있어요. 이건 진짜 여러분 정말 좋은 아이패드 그거입니다. 그리고 여기엔 제 아늑한 침실입니다. 원래는 진짜 저희 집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전 before를 보시고 들어오셨겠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여드리면 아무것도 없었고 이게 침대가 아니라 밑에 매트리스 깔판이 있거든요. 왜냐면 습기 차면 곰팡이 생길까봐. 눈물이 나요. 무거워서. 그리고 그 위에 제가 산 매트리스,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산, 둘 다 쿠팡이다. 매트리스도 쿠팡이고 이거는 매트리스 커버. 너무 좋은, 제가 이런 이불 좋아하거든요. 이런 이불 뭔지 아실까? 근데 이 매트리스도 한 마지막엔 결국 9만 얼마쯤에 산 것 같은데 진짜 좋아요. 제가 전 집에 살 때는 침대가 있었는데 그게 진짜 안에 철이 느껴지는 그거여서 토퍼를 또 샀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매트리스 깔고, 그리고 전 정말 공간 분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원룸에서는 그게 생각대로 안 되잖아요, 마음대로. 그래서 구비를 했습니다. 좋은 점이 여다지가 아니고 미닫이여서 이렇게 해서 여기 공간을 안 차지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요. 여긴 저만의 향수 좀 켤까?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 중에 하나인 교보문고 향. 그리고 이거는 선물 받은 조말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오일 향수 산 거고요. 그리고 일본에서 산 가차입니다. 이건 알리에서 산 이런 거 놓는 그거고, 이거는 무도 인력입니다. 그리고 제일 문제점이 저희 집에 그 옷장이 여기 안 열려요. 이렇게 열어서 저는 그냥 넣는단 말이에요. 근데 전 괜찮아서, 왜냐면 이 침대를 여기로 하면 이쪽 공간을 제대로 효율적 활용을 못하니까 일부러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속옷들이나 잡동사니들 아직 막 정리는 안 됐긴 했는데, 네, 정리가 안 됐네요. 여기는 이제 이불, 남는 이불이나 그런 거 보관을 하는 데인데 가방도 여기다가 보관을 하거든요. 근데 저 가방 어떻게 보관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활용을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좋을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인데 주방이 진짜 좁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다 놔야 될지 몰라서 그냥 여긴 뒀고, 여기 이제 이런 것도 제가 다 산 거거든요. 쿠팡에서. 그리고 이건 요즘 다이어트에서 단백질 쉐이크 이렇게 다 분류를 했고, 이렇게밖에 요리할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이소에서 사서 여기 위에다 도마를 올려두면 진짜 괜찮은 요리 공간이 돼서 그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튀길까봐 이렇게 여기까지가 저희 집 공간인 것 같아요. 또 이쪽 거실이라 해야 되나? 저희 거실이 꽤 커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집은 보증금 500에 관리비 포함 55만 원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는 집은 일단은 가성비를 조금 추구했어요. 제가 한 달에 나가는 비용이 많다 보니까 서울에 대한 갈망이 되게 컸어요. 되게 컸는데 서울에 있는 대학에 붙었을 때 당연히 너무 좋고 너무 눈물 나고 너무 내가 성취감이 들고 했죠. 근데 또 이제 살아보니까 아, 대학에 붙는다고 다 해결되는 것만은 아니구나. 모르겠네요. 지금 그런 진대를 하는 타이밍이 아닌데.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집을 구하게 된 계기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여기서는 학교가 조금 지하철이랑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지하철로 한 10분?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지하철역이 바로 근처고 학교도 지하철역이 근처다 보니까 괜찮은데, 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지하철역이 앞이고, 그리고 지하철역이 그 학교 지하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하철, 그러니까 환승역이기도 해서 아, 다른 데로 놀러 가기도 쉽겠다. 가격도 학교 근처보다 괜찮았고요. 근데 하나 너무 괜찮은 집이 있었는데 일단은 되게 2층이라고 해서 아, 2층도 조금 전 걸리긴 하거든요. 근데 데려갔는데 거의 1층? 1.5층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하고, 근데 너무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그 공인중개사 분이 너무 가스라이팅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너 다음에 넘어간다. 다음 사람 지금 널리고 널렸다. 당연히 널리고 널렸을 수 있는데 제가 마음이 너무 조급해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손품만 팔지 마시고 발품도 정말 많이 팔아보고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놓쳐도 아무리 그 새학기 다가와도 저는 괜찮은 방의 수는 줄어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있거든요. 발품을 팔면. 너무 이 방이 내 방 같지가 않고 그래서 잠깐 막 본가로 회피형 도피를 하고 그랬답니다. 근데 지금은 굉장히 잘 지내고 있고 그래도 되게 아늑해진 것 같고 이제 냉장고에도 꽤 먹을 거를 채워놔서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숙사 살아보고 아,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다라고 느껴서 가격도 비슷해서 이렇게 월세 내는 것과, 왜냐면 저희 기숙사가 좀 비싼 거에 비해 진짜 시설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건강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밥도 잘 못 챙겨 먹으니까. 이삿날 그거는 저희 엄마 아빠는 맞벌이시라 진짜 시간을 동시에 내거나 내시기 되게 어려우신 분들이세요. 그래가지고 이사할 땐 조금 외롭긴 했었어요. 혼자서.
응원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취생들 너무 응원하고.